평양에서 외교관으로 일하던 한 남성이 베이징 출장 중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북한 대사관은 그를 찾기 위해 총력을 기울였지만 그는 이미 어두운 골목에서 한 브로커를 만나고 있었습니다. 체제 최상층 엘리트가 모든 것을 버리고 도망쳐야 했던 이유, 그것은 평양 안에서 퍼진 입 밖에 내선 안 되는 한 가지 소문 때문이었습니다. 과연 그 소문은 무엇이었고 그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숨겨진 북한의 진실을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저는 평양 중구역에 있는 고층 아파트에서 살았습니다. 이십 층이 넘는 건물이었고 우리 집은 십오 층이었죠. 창밖으로 보이는 평양 시내는 적어도 낮에는 그럭저럭 괜찮아 보였습니다. 외무성 삼 등 서기관. 그게 제 직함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곱 시 부서 차량이 저를 태우러 왔습니다. 다른 일반 주민들은 전차나 무게도전차를 타고 출근했지만 외교부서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배급도 남들보다 좀 더 나았고 한 달에 한두 번은 특별 배급으로 중국산 과자나 식용유가 나올 때도 있었습니다. 부인은 초등학교 교원이었고 다섯 살 난 딸아이는 유치원에 다녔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가정이었습니다. 아니, 평범보다는 조금 나은 편이었죠. 당시 저는 체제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의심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매주 수요일은 생활총화가 있었습니다. 부서원들이 모여 앉아 한 주간의 사상적 태도를 점검하는 시간. 누가 당의 방침을 얼마나 충실히 따랐는지, 누구의 사상이 혼들렸는지 서로 비판하고 자아비판을 했습니다. 리철호 동무는 이번 주 외국 문헌 번역 과정에서 자본주의 사상에 대한 경계가 부족했습니다. 이런 식의 비판을 받으면 저는 일어나서 고개를 숙이고 말했습니다. 제 사상적 각성이 부족했습니다. 앞으로 더욱 경각심을 가지고 당의 유일사상 체계를 확고히 세우겠습니다. 이게 일상이었습니다. 누구도 이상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가끔, 정말 가끔씩 이상한 생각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집에 돌아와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평양 시내는 어두웠습니다. 가로등은 몇 개 안 되고 건물들도 대부분 불이 꺼져 있었습니다. 전기가 부족해서였죠. 딸아이가 숙제를 하려고 해도 저녁 여덟 시면 전기가 나가서 촛불을 켜야 했습니다.
외무성 간부인 제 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빠, 왜 우리는 불이 자꾸 꺼져요? 딸아이의 질문에 저는 대답했습니다. 미제국주의자들이 우리를 경제적으로 고립시켜서 그래. 하지만 우리 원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실 거야. 그렇게 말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습니다. 정말 그것 때문일까? 우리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지만 그런 생각은 위험했습니다. 생각만으로도 반동으로 몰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생각을 머릿속 깊숙이 묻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똑같은 일상을 반복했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제 일상이 곧 산산조각 날 거라는 걸. 이천이십이 년 이월, 그날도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점심시간 동료 한 명이 제 귀에 대고 속삭였습니다. 철호 동무 들었나? 리설주 동무가 돌아가셨다는 소문이 있어. 순간 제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다행히 아무도 듣지 못한 것 같았습니다. 무슨 소리야? 그런 헛소문 퍼뜨리면 큰일 나. 저는 급히 그의 입을 막았습니다. 하지만 그 동료의 눈빛은 진지했습니다. 나도 믿기 힘들어. 하지만 요즘 분위기 좀 이상하지 않나? 사실 저도 느끼고 있었습니다. 한 달 전부터 당 중앙위원회의 지시가 이상하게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원수님 찬양 방송이 늘어났고 내각 간부들의 이동이 잦아졌습니다. 외무성에도 보안 점검이 평소보다 두 배로 늘었습니다. 혹시 내부에 큰 변화가 있는 건가? 모두가 불안해하면서도 누구도 입 밖에 내지 못했습니다. 사흘 뒤 부서 회의가 소집됐습니다. 회의실 문이 닫히자 부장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동무들, 최근 당에서 특별 지시가 내려왔소. 수령님 가정에 관한 모든 소문과 유언비어를 즉각 보고하라는 것이오. 만약 소문을 듣고도 보고하지 않으면 그건 역시 반동 행위로 간주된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누구도 숨소리 하나 내지 않았습니다. 특히 외무성은 외국과 접촉이 많은 만큼 사상적 경각심을 더욱 높여야 하오. 가정에 변고가 생기면 충성도 검열이 더욱 엄격해지는 법이오. 부장의 말이 끝나자 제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가정의 변고라는 표현. 그건 무언가 실제로 일어났다는 뜻 아닌가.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만약 그 소문이 사실이라면 체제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그리고 왜 우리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걸까? 평생 믿어왔던 것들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수령님을 위해 목숨을 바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수령님의 가정에 무슨 일이 생겼는지조차 알 수 없다니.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위해 충성하는 걸까? 그때 처음으로 뭔가 잘못되었다고 느꼈습니다. 우리는 국가의 주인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그저 통제되고 감시받는 존재였습니다. 진실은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았고 의심하는 것조차 범죄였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만으로도 위험했습니다. 만약 누군가 제 표정을 보고 이상하게 여긴다면, 생활총화에서 누군가 저를 지목한다면 저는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저는 더 이상 예전의 제가 아니었습니다. 의심의 씨앗이 싹트기 시작했고 그것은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 소문이 퍼진 지 한 달 뒤 제게 공문이 하나 전달됐습니다. 리철호 동무 베이징 대사관 파견 명령이 내려왔소. 삼 개월간 통역 업무를 맡게 될 것이오. 순간 제 온몸이 굳었습니다. 보통 때라면 해외 파견은 영광이었습니다. 외화를 벌 수 있는 기회였고 승진에도 유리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달랐습니다. 왜 하필 지금, 왜 이 시기에 나를 보내는 거지? 제 머릿속엔 불길한 생각들만 가득했습니다. 혹시 저를 격리시키려는 건 아닐까? 평양에서 멀리 떼어놓고 숙청 명단을 작성하는 건 아닐까? 아니면 베이징에서 저를 소환해 신문하려는 걸까? 그날 밤 저는 부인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만약, 만약 우리가 평양을 떠날 수 있다면 어떻게 할래? 부인이 놀란 눈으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당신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딜 가요? 그냥 가정이야. 부인은 잠시 침묵하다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당신 요즘 이상해요. 무슨 일 있어요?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이 말을 꺼내는 것조차 우리 가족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었습니다. 베이징으로 떠나기 일주일 전 저는 옛 대학 동기를 만났습니다. 그는 중국 무역 쪽 일을 했고 몇 년 전 베이징에서 근무한 적이 있었습니다. 철호야, 베이징 가면 조심해야 돼. 무슨 뜻이야? 거긴 다른 세상이야. 중국 사람들은 자유롭게 살거든.
우리처럼 감시받지도 않고 먹고 싶은 거 먹고 가고 싶은 데 가. 그걸 보면 혼란스러워질 거야. 그의 말에서 저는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그도 한때 의심했었구나. 하지만 결국 돌아왔구나. 넌 왜 돌아왔어? 가족이 있잖아. 그리고 용기가 없었어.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죽을 각오로 도망치겠다고. 가족을 먼저 보낼 수는 없었습니다. 제가 사라지면 가족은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갈 게 뻔했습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베이징에서 성공적으로 탈출하고 한국에 정착한다면 나중에라도 가족을 빼낼 방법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랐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더라도 저만이라도 살아야 했습니다. 이 체제 안에 남아있다간 언젠가 저도 숙청당할 게 분명했습니다. 베이징 가기 전날 밤 저는 자고 있는 딸아이의 얼굴을 한참 들여다봤습니다. 아빠가 꼭 돌아올게. 꼭 너희들을 데리러 올게. 말은 했지만 그게 가능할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이틀 뒤 저는 평양순안공항에서 베이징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창밖으로 점점 멀어지는 평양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겠구나. 저는 모든 것을 걸기로 했습니다. 생명을, 가족을, 미래를. 베이징에 도착한 지 이틀째 되던 밤이었습니다. 대사관 숙소에서 몰래 빠져나온 저는 어두운 골목 한구석에 서 있었습니다. 손에 든 중국산 휴대폰이 떨렸습니다. 아니, 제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이틀 전 저는 대사관 밖으로 나갈 기회를 얻었습니다. 공식 업무로 중국 외교부를 방문하는 길에 잠시 화장실에 들렀습니다. 그곳 벽에 적힌 전화번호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탈북 도움, 한국행 가능. 중국어와 한글로 쓰여 있었습니다. 저는 그 번호를 외웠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몰래 구한 중국 휴대폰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도와주실 수 있나요? 북에서 오셨습니까? 네. 내일 밤 열한 시 차오양 구 뒷골목으로 오세요. 혼자 오십시오. 그렇게 저는 이곳에 서 있었습니다. 시간은 열한 시 오 분 전. 약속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이게 함정이면 어떡하지? 만약 대사관 보위부가 깔아놓은 덫이라면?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하지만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돌아가면 평양으로 소환될 것이고 그 다음은 상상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때 골목 끝에서 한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리 선생님? 낮은 목소리였습니다. 조선족 억양이 섞인 중국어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남자가 다가오며 재빨리 주위를 살폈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당장 결정하셔야 합니다. 한국 가시겠습니까? 얼마나 걸립니까? 빠르면 한 달, 늦으면 석 달. 중국에서 동남아시아를 거쳐 태국으로 갑니다. 거기서 한국 대사관 보호를 받으면 됩니다. 돈은 얼마나? 한국 도착해서 갚으면 됩니다. 한국 정부가 정착금을 줍니다. 걱정 마세요. 저는 심호흡을 했습니다. 제 가족도 나중에 데려올 수 있습니까? 남자가 잠시 침묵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렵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먼저 한국 가서 제삼국에서 만나는 방법을 찾을 수는 있습니다. 바로 그 순간 골목 입구에서 차 한 대가 나타났습니다. 남자가 제 팔을 잡았습니다. 숨으세요. 빨리. 우리는 건물 뒤편으로 몸을 숨겼습니다. 차가 천천히 지나갔습니다. 중국 공안차였습니다. 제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온몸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들켰다. 끝났다. 하지만 차는 그냥 지나갔습니다. 남자가 다시 말했습니다. 결정하세요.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습니다. 저는 주머니에서 북한 여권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에게 건넸습니다. 부탁합니다. 저를 살려주세요. 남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일부터 선생님은 죽은 사람입니다. 대사관에 절대 돌아가지 마세요. 지금부터 제가 안내하는 대로만 움직이세요. 그날 밤 저는 리철호라는 이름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삶을 향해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착각이었습니다. 브로커는 저를 베이징 외곽의 한 조선족 마을로 데려갔습니다. 낡은 단층집, 창문엔 커튼이 쳐져 있었고 밖을 볼 수 없었습니다. 여기서 한 달 정도 숨어 계세요. 절대 밖에 나가지 마세요. 중국 공안이 탈북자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한 달. 그 시간이 얼마나 길게 느껴지는지 그때 알았습니다. 처음 사흘은 안도감이 컸습니다.
이제 살았구나. 대사관에서 벗어났구나. 하지만 나흘째부터 불안이 밀려왔습니다. 낮에는 집 안에서 숨죽이며 지냈습니다. 밖에서 차 소리만 나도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사람들 발소리가 가까워지면 온몸이 굳었습니다. 혹시 대사관에서 추적하고 있는 건 아닐까? 공안에 신고가 들어간 건 아닐까? 집주인은 칠십 대 조선족 할머니였습니다. 브로커에게 돈을 받고 탈북자들을 숨겨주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젊은 양반, 너무 걱정 말아요. 여기까지 오는 사람들 많아요. 다들 무사히 한국 갔어요. 할머니의 말이 위로가 되었지만 완전히 믿을 수는 없었습니다. 열흘쯤 지났을 때 할머니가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빨리 지하실로 내려가요. 공안이 단속 나왔어요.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지하실로 내려가 숨었습니다. 좁고 어두운 공간. 숨소리조차 참아야 했습니다. 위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중국어로 대화하는 소리. 뭔가를 뒤지는 소리. 끝났다. 이제 끝이다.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 발소리가 멀어졌습니다. 그리고 조용해졌습니다. 한참 뒤에야 할머니가 지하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나와도 돼요. 갔어요. 저는 지하실에서 기어 나왔습니다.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할머니, 저 때문에 고생하시네요. 괜찮아요. 근데 이제 여기도 위험해요. 빨리 다른 데로 옮겨야 해요. 이틀 뒤 브로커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선생님, 이제 남쪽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광저우를 거쳐 국경을 넘을 겁니다. 어디로요? 라오스입니다. 거기서 태국으로 넘어가면 한국 대사관이 있습니다. 얼마나 걸립니까? 빠르면 이 주. 길이 험합니다. 각오하셔야 해요. 그날 밤 저는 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버스를 타고 기차를 타고 때로는 걸으며 남쪽으로 내려갔습니다. 신분증이 없어 검문소를 피해 산길로 돌아가기도 했습니다. 버스 안에서 창밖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평양에 있는 내 가족은 지금 어떻게 지낼까? 대사관에서 제 실종 사실을 알았을 겁니다. 평양 본국에도 보고가 갔겠죠. 그럼 제 가족은 상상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부인과 딸아이의 얼굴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딸아이의 웃는 모습이, 부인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하지만 나는 살아야 해. 살아서 언젠가는 너희를 꼭 만나야 해. 창밖엔 끝없는 중국 대륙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자유를 향한 길은 멀고도 험했습니다. 광저우에서 출발한 버스는 이틀 동안 쉬지 않고 달렸습니다. 창밖으론 낯선 풍경이 지나갔습니다. 중국의 남쪽 지방, 그리고 라오스 국경지대, 산과 정글뿐이었습니다. 버스 안엔 저 말고도 세 명이 더 있었습니다. 모두 탈북자들이었습니다. 서른 대 여성 한 명, 오십 대 남성 한 명, 그리고 이십 대 청년. 우리는 서로 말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각자의 사연이 있었지만 묻지 않았습니다. 다만 눈빛으로만 서로를 위로했습니다. 우리 모두 살아남자. 국경을 넘을 때가 가장 위험했습니다. 브로커가 위조 서류를 건네주며 말했습니다. 절대 말하지 마세요. 검문소에서 물어보면 제가 대답할 겁니다. 여러분은 중국 관광객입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검문소에서 중국 국경 경비대원이 버스에 올라왔습니다. 서류를 검사하고 우리 얼굴을 하나하나 훑어봤습니다. 들키면 안 돼. 제발. 경비대원이 제 앞에 멈춰 섰습니다. 저를 뚫어지게 쳐다봤습니다. 어디 가요? 브로커가 재빨리 중국어로 대답했습니다. 관광입니다. 라오스 루앙프라방 갑니다. 경비대원이 고개를 끄덕이고 지나갔습니다. 버스가 다시 출발했을 때 저는 그제야 숨을 쉴 수 있었습니다. 라오스를 거쳐 태국 국경까지 또 사흘이 걸렸습니다. 도중에 한 가지 사건이 있었습니다. 오십 대 탈북자가 갑자기 쓰러진 겁니다. 고혈압 때문이었습니다. 약도 없고 병원에 갈 수도 없었습니다. 신분이 노출되면 북송될 위험이 있었으니까요. 제발 버티세요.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여성 탈북자가 그의 손을 잡고 울었습니다. 다행히 그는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 알았습니다. 이 길이 얼마나 위험한지. 드디어 방콕에 도착했습니다. 브로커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저기 보이는 건물이 한국 대사관입니다. 들어가시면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한국 대사관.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깃발을 보며 눈물이 났습니다. 거의 다 왔구나. 이제 거의. 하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불안했습니다. 혹시 대사관 앞에 북한 요원이 감시하고 있는 건 아닐까? 들어가는 순간 붙잡히는 건 아닐까? 청년 탈북자가 먼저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대사관 문을 두드렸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경비원이 나왔고 청년이 뭔가 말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제 차례였습니다. 저는 심호흡을 하고 떨리는 다리로 대사관 문 앞에 섰습니다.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문이 열렸고 한국인 직원이 나타났습니다. 어떻게 오셨습니까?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북한에서 왔습니다. 도와주세요. 직원의 표정이 진지해졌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세요. 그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살았다. 이제 정말 살았다. 한국 땅을 처음 밟았을 때 저는 무릎이 꺾였습니다. 인천공항 입국장. 대사관 보호를 받아 합법적으로 입국한 순간이었습니다. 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통일부 직원의 말에 저는 그저 고개를 숙이고 울었습니다. 내가 정말 여기까지 왔구나. 첫 석 달은 하나원에서 보냈습니다. 남북 하나의 집. 탈북자들이 한국 사회에 적응하도록 교육받는 곳이었습니다. 거기서 처음으로 자유가 무엇인지 실감했습니다. 휴대폰을 자유롭게 쓸 수 있고 인터넷으로 무엇이든 검색할 수 있고 아무 책이나 읽을 수 있었습니다. 누가 감시하지 않았고 생활 총화도 없었습니다. 처음엔 적응이 어려웠습니다. 마트에 가면 너무 많은 물건에 압도당했습니다. 지하철을 타면 사람들이 자유롭게 웃고 떠드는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이게 정말 같은 민족인가? 북한에서는 거리에서 큰 소리로 웃는 것조차 조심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여기선 모두가 자유로웠습니다. 하나원을 나와 정착금을 받았습니다. 정부에서 지원하는 돈으로 작은 원룸을 얻었습니다. 서울 외곽의 작은 방이었지만 제겐 궁전 같았습니다. 창문을 열면 서울 시내가 보였습니다. 밤이 되면 온 도시가 불빛으로 가득했습니다. 평양의 어두운 밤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전기가 이렇게 풍족한 곳이구나. 직업을 찾아야 했습니다.
외교관 출신이었지만 여기선 그 경력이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처음엔 식당에서 설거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엔 택배 상하차 일을 했습니다. 힘들었지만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자유롭게 일하고 있어. 누가 강요하지 않아. 내가 선택한 일이야. 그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일 년쯤 지났을 때 탈북자 지원 단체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통역 일을 해보지 않겠냐는 제안이었습니다. 북한 관련 세미나에서 통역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다시 제 전문성을 살릴 기회를 얻었습니다. 지금은 탈북자 지원 단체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새로 온 탈북자들이 적응하도록 돕는 일입니다. 제가 겪었던 두려움과 혼란을 그들도 겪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말해줍니다. 괜찮아요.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질 거예요. 여기는 자유로운 곳이에요. 하지만 아직도 밤이면 꿈을 꿉니다. 평양에 남겨둔 가족들의 꿈. 부인과 딸아이가 어떻게 지내는지, 살아있기는 한지 연락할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탈북한 후 가족이 어떤 처벌을 받았을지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어떤 식으로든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북한에는 자유를 꿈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진실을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말하고 싶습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누군가는 목숨을 걸고 얻어낸 것입니다. 여러분이 누리는 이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아직도 어둠 속에 갇혀있는 북한 동포들을 기억해주세요. 감사합니다.